일 달러는 너무 적소. 사 달러쯤 합시다.
사 달러?
사 달러. 일 급 사 달러로 합시다.
어떻게 일 달러 임금을 네 배나 올린단 말이오. 일 점 오 달러 합시다.
사 달러!
야 김두한이, 너 죽고 싶어? 군법회의에 회부 한번 시켜볼까? 너 총살감이야 임마!
뭐야?
야 김두한이,
그래. 저 세상에서 다시
너 총살감이야 임마!
결국은
그렇다면 넌 총살이야 임마! 총살!
내가 해결하는 수밖에 없겠구나.
야 김두한이, 너 죽고 싶어? 야 김두한이, 김두한!
What are you doing? Put, put those guns down.
사 달러.
This is ridiculous. Three dollars. <laughs> Hell with this. All right, four dollars.
오케이, thank you. 오케이, 사 달러.
There will be no more wage increases. As a base commanding officer, this is all I can do for you. This is the bottom line, Mister What are you doing? Put, put those
자, 들으셨습니까? 임금을 네 배로 올리기로 했습니다. 저 빨리 돌아가서 일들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? 예.
당연한 말씀이시죠. 자, 노조운동자 여러분, 우리 노총의 최고위원께서 우리에게 크나큰 선물을 주셨습니다. 자, 모두 나갑시다. 나가서 지금 파업 중인 전 노동자들을 모두 나오라고 합시다. 자, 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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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이 병신.
오늘 완전히 허튼 팔았구만. 아이 젠장.